안녕하세요, 배디터입니다. 오늘은 급하게 카메라를 조금 켰습니다. 왜냐하면 가전업계의 지각 변동이 실시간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건조기와 세탁기가 합쳐진 제품이 출시하게 된 건데요. 이게 의미가 좀 있는 게, 제가 옛날에 세탁기랑 건조기랑 많이 판매했을 때 들었던 이야기 중 하나가, 총각, 세탁기랑 건조기랑 하나로 합칠 수는 없는가? 이거 합치면 대박 날 거야. 이거 내가 총각한테 승진할 수 있는 아이디어 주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야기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우리 요새 이런 식으로 제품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밑에는 세탁기, 위에는 건조기, 이런 식으로 구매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요 제품 같은 경우 장점은 한 곳에서 이렇게 두 가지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긴 한데, 요것 때문에 뭐 일단 부피도 많이 차지하고, 이제 건조기 설치하는 것 때문에 위에 상부장 다 뜯어내면서 설치하고 계시잖아요. 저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밑에 세탁기에서 끝나면은 이제 알림이 와서 여기 쪼르르 달려가 가지고 여기 있는 세탁기에서 다시 건조기로 옷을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올릴 때마다 생각이 드는 게, 와, 이 세탁기랑 건조기랑 위치가 바뀌어서 이 세탁기에서 세탁이 끝나면 이 세탁물이 자동으로 밑에 건조기로 떨어져서 여기서 건조가 돼서 세탁부터 건조까지 완벽하게 끝나면, 한 방에 끝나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요거 하나로 한 방에 끝냈다니, 이게 혁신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아무튼 모두가 기다렸던 제품이 드디어 출시를 하게 돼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삼성에서는 AI 콤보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LG에서는 LG 시그니처 세탁 건조기를 사전 예약하고 있습니다. 둘 다 시기가 비슷한 거 보니까 일단 먼저 LG에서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삼성에서 이를 뒤따라가는 것처럼 보이죠. 이미 아마 알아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삼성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딱 가격만 보면 아실 텐데요. 삼성은 400만 원이고 LG는, 잠시만요, 여기 들어가서 이제 보시면은 가격이 690만 원이에요. 뭐 할인 20만 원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670이거든요. LG 같은 경우는 여기 미니워시 뭔지 아시죠? 요거 옛날에 나와서 굉장히 핫했던 제품인데, 이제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 미니워시까지 한 번에 세 가지가 돌아갈 수 있는 굉장히 재밌는 제품이 나온 것 같아요. 관련해서 기사도 한번 찾아봤는데요. LG전자 신제품이 프리미엄 라인인 시그니처에 속해 있고, 여기 이제 미니워시가 추가가 돼서 가격이 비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가격을 낮춘 보급형 제품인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 콤보가 4월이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미국에서는 이미 출시를 해서 판매하고 있고, 요게 약 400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요게 지금 미국에서는 기존 프리미엄 드럼 세탁기보다 약 70% 정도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고, 한 달간 봤을 때 50% 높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드럼 세탁기가 2배가 넘는데도 워시콤보 판가가 기존 드럼 세탁기보다 2배가 넘는 비싼 가격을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시그니처 제품이 메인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LG 콤보 제품이 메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경쟁은 LG가 신제품을 출시하는 4월부터가 본 게임이 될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삼성의 세탁기 건조기 콤보 제품은 과연 살만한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세탁기가 25kg, 건조기가 15kg인 제품이고 현재 가격은 삼성닷컴에서 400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큐커 오븐을 같이 제공해 준다고 하고요. 스타벅스 모바일 상품권 최대 5만원. 근데 요거 리뷰 남겨줘야 돼요. 우선 가격부터 보시죠. 일단 삼성닷컴 같은 경우는 결제 금액이 400만원이고요. 할인 금액은 이제 삼성닷컴 같은 경우는 삼성카드나 하나카드를 이용하시면 19만원 정도 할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큐커 오븐이 사은품으로 제공이 되는데 41만원 하는 제품인데 당근러가 봤을 때 이 당근 가격이 한 20만원 정도대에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만약에 산다면 바로 팔아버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를 계산을 하게 되면은 체감가가 약 361만원 정도 될 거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더 현대 서울을 한번 방문해 봤어요. 뭐 다른 매장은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 더 현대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 420만원이 결제가고요. 상품권이 약 50만원 정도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븐을 당근을 하게 되면 20만원을 뽑게 되니까 약 350만원의 체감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삼성닷컴도 좋긴 한데 이제 더현대 서울에나 아니면 그 인근 매장에서 사전 예약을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이게 확실하진 않은데 일단 더현대 서울 같은 경우는 2월 달까지, 2월 29일까지만 이 혜택을 유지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삼성닷컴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3월 3일까지 혜택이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매장에서 미리 결제를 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품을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와, 진짜 이게 현대서울에 이제 진열되어 있는 제품인데 진짜 물 만난 고기 마냥 진짜 이것저것 다 만져봤어요. 가장 먼저 신기했던 게 이 위에 있는 먼지 필터인데요. 우리 먼지 필터가 원래는 건조기 통 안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위로 올라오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서 먼지통을 좀 꺼내기가 좀 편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좀 기존과 좀 다른 모양이다 보니까 조금 이질감이 좀 있었는데 여는데 좀 힘들었어요. 잘 안 열리더라고요. 이게 제가 처음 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좀 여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게 튀어나와 있는 게 여기 꽂히는 방식이에요, 양옆이. 그래서 좀 꽉 끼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분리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건 좀 제가 진짜 많이 사용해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뭐가 하나 더 있었죠? 여기 옆에 보면은 수동 유연제함이라고 이렇게 수동으로 유연제를 넣을 수 있는 함인데, 우리 그 애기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다 공감하실 거예요. 어른들 세탁할 때는 유연제를 넣고 애기 옷 빨 때는 유연제를 넣지 않고 싶어하는 니즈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요 기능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세탁조도 중간에 찍긴 했는데 사실 크게 다른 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뭐 여기 건조기를 위해서 열풍 구멍이 있는 거 정도 봤고, 그다음에 문도 뭐 기존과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삼성 같은 경우는 이쪽에 문이 좀 두껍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껍고 앞면은 이렇게 일자 형태로 되어 있고, 문 쪽은 사실 크게 다른 건 없었고, 다만 이제 밑에가 이게 되게 좀 신기했는데 1등급인데 뭔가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이거는 뭔가 조금 확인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아무튼 이제 바닥에 이렇게 버튼을 꾹 눌러서 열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가 이제 이쪽 오른쪽이 섬유유연제 함이고, 그 다음에 왼쪽이 여기 세제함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유연제를 자동으로 투입해 주는 거고, 아까 위에는 수동으로 넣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일단 밑에다가 넣는 게 일반적일 것 같은데, 이게 아무래도 바닥에 있다 보니까 넣는 게 좀 불편해요. 근데 이게 한 번 넣으면은 제가 봤을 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자주 이렇게 구부리진 않아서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밑에 세제 투입기가 있는 거는 조금 색다른 방식인 것 같고요. 여기 뭐 세제 바지 좀 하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드럼 세탁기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요거 모르시는 분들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요거 이제 뭔지 아시죠? 드럼 세탁기에도 먼지망이 있습니다. 요거 맨날 갈아줄 필요는 없고 이게 한 번씩 세척해주면 된다고 하는데, 아무튼 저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열어보시면 이렇게 열려서 여기다가 세제를 가득 넣어 놓으시고, 뭐 설정에서 세제 투입 양 같은 것도 조절 가능하대요. 많이, 보통, 아니면 적게, 뭐 이런 식으로요. 저는 요거 진짜 되게 선호하는 게, 아무래도 인간이 욕심이 있다 보니까 세제를 저도 모르게 뭔가 많이 넣을 때가 있어요. 그런 걸 좀 방지해줘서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세제를 여기다 놓고, 이게 세척이 또 중요하거든요. 이제 세척하기가 좀 편해 보이는 게 좀 좋아 보였습니다. 자동 세제 투입기가 바닥으로 간 거는 아무래도 이제 세탁기에 들어갈 게 많아서, 여기는 뭐 아마 제가 봤을 때 콘덴서가 들어갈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밑에는 세탁기의 기능을 해주는 거, 모터의 기능이 들어가는 거, 그리고 여기에는 건조기, 먼지망 이런 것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온팡지게 들어가다 보니까 아마 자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밑으로 세제 투입기가 여기에 들어간 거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뭐 일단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진짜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열교환기인데요. 여기 지금 이번에 삼성 건데 자동 열교환기 세척 기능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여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LG 같은 경우도 콘덴서 자동 세척 시스템을 갖고 있었는데요. 굉장히 많은 고초를 겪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일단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수동 청소를 해요. 열 교환기가 있고 이런 식으로 직접 솔로 갖다가 세척해야 되는 방식이라서 뭐 불편할 수는 있지만 꼼꼼하게 내가 눈으로 보고 세척할 수 있다는 장점을 소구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laughs> 진짜 좀 재밌는 게, 여기 보면은 삼성, LG 공격할 시간 하면서 건조기 과장 광고 판결 매장에 짝 깔았다. 이런 식으로 LG가 자동 세척 기능에 대해서 허위 광고를 했다는 것 때문에 이제 일부 패소한 거에 대해서 이제 전국 매장에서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다는 거죠. 판결문을 본 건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여기 기사에 따르면은 이제 과장 광고라고 한 게 매번 자동으로 먼지 콘덴서 세척이 된다 라고 과장 광고를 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실제 사용할 때는 뭔가 특정 조건이 돼야지만 세척되는데 맨날 세척한다 라고 해서 그게 이제 과장 광고다. 요거에 대해서 79명 정도가 지금 표시 광고법을 위반했다고 손해배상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이 LG를 저격하는 방식으로 마케팅을 펼쳐왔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그 기능을 삼성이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마케팅적으로 풀어나갈지가 너무나 궁금한데 여기도 차이가 조금 있긴 해요. 건조기를 사용하면은 자동으로 생성되는 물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응축해 놨다가 그 물을 활용하는 방식이 이제 콘덴서 자동 세척 방식 시스템이라고 해서 모아놨던 물을 가지고 세척하는 건데, 그때는 건조기에 물을 넣는 기능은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가 합쳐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건조기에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는 강력한 직수로 세척을 한다고 합니다. 삼성과 LG의 좀 차별점을 두고 나왔기 때문에 뭔가 이걸 어떻게 풀어갈지 아니면 어떻게 비난을 피해 나갈지는 모르겠으나 삼성 세탁 건조기에도 열교환기 자동 세척 기능이 탑재됐다. 이게 또 재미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분명히 요거 이제 세탁기 25kg와 건조기 15kg에 대해서 의문을 좀 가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one body라고 하죠. 요거 봤을 때 세탁기 24kg에 21kg 건조기가 보통 세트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요거를 흔히 오해하시는 게 요 통의 크기랑 이제 킬로그램이랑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뭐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건조기의 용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부피가 커지는 것도 사실 맞긴 해요. 그래서 이 건조기의 킬로그램 수가 의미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제가 챗GPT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AI 시대잖아요. 건조기의 킬로그램이 뜻하는 바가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건조기의 킬로그램은 킬로그램을 나타내고 건조기에서 사용되는 킬로그램의 수치는 해당 건조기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의류의 무게를 나타냅니다. 여기에 제가 조금 덧붙인다면은 무조건 한 번에 돌릴 수 있는 양은 아니고 어느 정도 일정 시간에 건조를 마무리할 수 있는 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하고 싶었던 말은 세탁기는 25kg이라서 통이 굉장히 클 거 아니에요. 근데 건조기 용량이 좀 줄어든 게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거를 좀 이제 제가 나름대로 생각해 봤을 때 건조기의 성능이 떨어진 게 아니라 세탁이 다 끝난 다음에 이 통 안에서 건조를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세탁조 안에 아마 물이 흥건할 거고 여기 안에 있는 공기는 굉장히 습한 상태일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같은 양의 옷을 건조하면 건조를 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각 제조사에서 정한 기준 시간에서 최대로 옷을 건조시킬 수 있는 양을 봤을 땐 아무래도 콤보 제품이 내부에 습기가 많아서 훨씬 더 건조할 수 있는 양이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 용량이 줄어든 거겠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정말 많이 기대했던 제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이거 너무 사고 싶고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구매욕이 많이 올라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조건 1세대는 거르라고 하는데 이건 제가 봤을 땐 기술의 혁신은 아니고 약간 삶의 혁신 정도 되는 것 같아서 거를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 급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4월에 출시되는 LG의 세탁 건조기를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IT 제품에 대한 정보와 구매 꿀팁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그럼 후회하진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번 세탁 건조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배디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